성창힐 TV는 여러분의 성장, 창의, 힐링을 도와주는 채널입니다. 평생 성장하는 즐거움을 만끽해 보십시오. 창의적인 성장이 아름답습니다. 삶에서 부딪히는 고난과 상처에는 힐링이 필요합니다. 성창힐 TV는 3월 12일 첫 영상을 올린 이후 3달 만에 구독자 수 1만 명이 되었고 현재는 1만 3천 명입니다. 정동원의 인기 비결 3가지라는 동영상은 조회수가 25만 회입니다. 여러분들의 뜨거운 성원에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올립니다. 현재는 트롯맨 7인의 성장과 발전을 응원하고 있습니다. 실력과 인품을 두루 갖춘 훌륭한 아티스트로 성장할 수 있도록 힘을 모아주시기 바랍니다. 동영상 업로드 시간은 매주 금요일 새벽 3시이고 필요에 따라 추가할 수도 있습니다. 아직까지 구독하지 않으신 분들은 꼭 구독 신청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